대박. 아, 여보, 이거 뭔데요? 어때?
내일 모레 되면 맛있겠다. 내일 모레 되면 맛있겠다.
오빠 내가 싱겁지?
아, 신기하네요.
어.
내일 모레 되면 맛있겠다. 맛있다. 무지하겠습니다.
음, 알아.
지금 괜찮아. 진짜 배 아파가지고 밤새 고생할 수 있어. 짜게 먹지 말고 물 좀 많이 먹어요. 지금 눈이 돌았구만. 지금 갑자기 짠 걸 먹어가지고. 정신 차려.
Why we got a life saying we don't do this often? Keep the lights on low, 'cause I'm running from the
어, 빨리 다펑 같은데, 다펑. <laughs> 어.
안녕하세요.
예. 안녕하세요. 혼두야! 대박 사건. 생각보다 크다.
혼도.
아, 대박. 아니네, 앞에서 보니까 작네. 아, 귀여워.
한번 앉아보시죠.
끝났다, 끝났다. 오, 안정감 있는데? 내가 찍었지? 커 보인다. 무렁무렁.
오, 핸들링은 왜 이래 불안하게? 핸들링은 왜 이래 불안해? 네가 왜 그냥 여기 봐서 그래.
어.
이게 보면 못 잡아. 앞을 봐야 돼. 이거는 보면 안 돼. 앞을 저길 봐야 돼.
나한테 보는데? 아, 오케이, 오케이.
딱 보고 오른손에 왼발은 떼지, 발은 떼지 말고 그냥 쭉 가면서 따라가.
어, 어, 어,
지금처럼 공간이 확보되잖아.
어.
시야가 확보되면 쭉 앞으로 가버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렇지. 그리고 내 생각인데 거기 다리 올리지 말고 페달에 다리를 올려봐.
어.
봐봐. 아래 보면 안 돼. 브레이크 잡을 때 앞에 봐야 돼. 아래 보면 안 돼. 아래는 보면 안 돼.
페달을 못 찾겠어.
어? 페달 옆에 있어, 옆에. 이쪽이 아니고. 자전거 타봐. 이렇게 불안하게 운전한다고?
아, 나 자전거 탄 지 얼마 안 됐다니까.
그치. 그치.
직진?
연습 좀 해야 돼. 일단은 무조건 안전하게 타야 돼.
오케이.
두 번째는
자전거는 네가 페달을 멈추고 브레이크를 밟거나 아니 밟더라도 브레이크를 잡아도 되지만 이거는 전기라서 사람 힘이랑 더 달라. 엄청 심하잖아. 팍 치면 안 돼. 항상 이걸로 먼저 컨트롤. 1번이.
이거야.
빨리
네가 지금 긴장해서 막 힘을 줘서 힘 빼고 이거야. 이거부터 먼저 가서 내가 내려봐.
아, 더워.
네가 만약에 사람이 앞에 있어. 그럼 가서 멈춰야 돼. 여기서부터 제동을 해. 여기서부터 이거 풀고 그럼 1차적으로 이걸 풀면 속도가 조금 줄어들 거 아니야. 그래서 이거는 이제 다 안정되면 이거 쓱 잡는 거야. 1번 풀고 기다렸다가 2번 풀고. 그러다 안 잡히면 마지막 여기 잡는 거야.
자, 제동 연습해보자. 악셀 풀고, 그 다음 브레이크 왼손 손 잡고, 그 다음 오른손 다리 내려야지.
어, 풀었어.
다리 내리고, 그렇지. 그냥 이거 다리는 미리 내릴 준비를 하고 있어.
아,
다시 출발.
힘 빼, 힘 빼. 딱 잡으면. 방어운전 하고 가야 돼. 이 차가 항상 문이 열릴 걸 생각하고 항상 바로 제동할 생각으로 가라고. 그냥 확 지나가지 말고. 출발.
여기서 돌 수 있을까?
횡단보도 앞에서 서야 되는데 니도 모르게 땡겨버리면 차 앞에 그냥 돌진하는 거지.
아, 도는 게 너무 무서워.
천천히 돌아. 계속 연습. 앞에 보고. 어, 됐어. 뒷바퀴도.
이거 한 통 다 써야 돼?
아니야, 아니야. 됐어, 됐어, 됐어.
뭐?
앞에 서야지, 여기. 바로 앞에 서서. 예.
아, 써주세요. <laughs> 안 하게 해주세요, 대진이.
안 다치게끔.
아,
조심스럽게. 잘 부탁드립니다, 할머니. 됐어.
끝.
밥 좀. 네.
잘 먹겠습니다.
음, 이거 맛있는데?
음.
이제 내 자주 시켜.
와, 이거 진짜 너무했다. 나 치킨집에서 이런 거 시켜 먹은 적 처음이야.
맛있어, 근데 생각보다.
아, 진짜? 이런 구운 걸 먹은 게 처음이야, 나.
아, 그래?
어.
싫어하잖아.
나 싫어하지. 이걸 먹을 이유가 없지, 치킨집에서.
항상 굽네 시키자 그러면 정색한다, 이거.
아, 진짜 웃기다.
어, 굽네. 굽네 시키자고 내 맨날 정색해. 어? 아니, 치킨 시켜 먹자니까? 이러면서.
남자는 반대야.
맞아.
결혼하면 결혼 안 한 애들이 엄청나게
근데 좀,
그죠?
어.
근데 좀 오빠 더 나이 들면은 또 안 할 거야.
보여줘.
그래. 네가 벌써 이 상태일 줄 알아.
어, 어, 어. 박건이랑 김광규 이런 사람 봐라. 얼마나 불쌍하고 안 됐노.
그래.
원래, 그래.
막, 거기서 모발까지 날라가봐. 어떻게 할 건데, 진짜.
원래 여자는 나이 들어서 혼자 살 수 있는데 남자는 나이 들면은 혼자 못 산다 그랬다. 옛날 말에.
맞아.
옛 선조들이 괜히 하는 말이 아니라고.
조인성은?
걔는 한나 조인성이잖아.
조인성은 다른,
아, 왜 곽도원을 얘기 안 하는데?
아, 근데,
어? 그 많은 중에 왜 곽도원이랑,
그러니까 외모는 다른 세계다.
그래, 그래.
외모를 얘기할 순 없다.
응?
일반적이다.
따지면 그 둘 다 나이도 비쌀 낀데.
아니, 조인성이잖아, 걔는.
저기요.
밥을 더 데울까?
<laughs>
<laughs> 잘 가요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안녕하세요. 어.
혼두 첫 소감이 어떻습니까?
말 걸지 마세요.
아침까지만 해도 엄청나게 막 들떠서 그랬었는데 그럼 별로 썩 안 좋았나 보네요.
여러분, 사지 마세요. 절대 사지 마세요. 이거 사는 거 아니에요. 사지 마세요. 딴 거 사세요. 짜자잔. 이거 어떻게 뜯는 거지? 오빠야, 이거 뜯어줘.
10,000원짜리다잉. 단지 정신 챙기고 봐라잉. 알겠지?
많이 아프다, 많이 아파. <laughs> 언제 와서 이렇게 꽃을 심어봤어?
1년 전.
<laughs> 1년 전 오빠가 다른 여자친구 있어, 아니야?
쏘리. 제주도네.
응.
샌드위치 좀 먹었어.
알지, 알지. 근데 프랑스가 진짜
천장 뒤집어져가지고요.
확실히 바게트가 맛있다?
아구가 아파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.
아, 진짜. 맛있어요?
아구가 덜 아프네.
아니, 프랑스 얘기하는데 아구가 뭐야, 아구가.
아구.
<laughs>
아니, 이 친구들이 그러잖아. 그때도 네가 말했을 때 내 긴 머리에 약간 그래서 현두 스타일이네 이렇게 말했잖아. 그럼 지금까지 만났던 남자들 다 이런 스타일 아니었어? 잘 없을 텐데. 나 있나?
네 아빠를 닮았다. 나는 모르겠어. 남들이 봤을 때 아빠랑 많이 닮았다.